트래블데일리 7월 22일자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7월 말 8월 초 일명 7말 8초로 대표되는 극성수기 여행 수요가 줄어들고 휴가 시기가 분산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종대학교 관광산업연구소와 여행 전문 리서치기관 컨슈머 인사이트가 공동으로 여름휴가 최고 성수기인 7말 8초 직전 4주간의 조사 결과를 분석했습니다. 이 기간 여름휴가를 계획하는 사람은 올해 27.7%로 2017년 36.2%에 비해 8.5%포인트나 감소했습니다. 대신 30대 중심으로 추석 연휴 등 공휴일을 끼고 해외여행을 계획하는 추세가 늘었습니다. 여름휴가 극성수기죠. 7말 8초 3주간의 계획은 지난 3년간 무려 4에서 5%포인트가량 줄였습니다. 전반적인 국내 여행 시장 침체에 더해 성수기 쏠림 현상이 크게 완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여행 계획 중 7말 8초 3주간 출발 계획은요, 지난 3년간 오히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네요. 징검다리 연휴와 추석 명절 등 공휴일을 연기하는 추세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여행 출발 시기는 광복절이 포함된 8월 둘째 주 9.9%로 가장 높았고요. 다음은 추석 연휴가 포함된 9월 둘째 주, 그리고 개천절이 포함된 9월 5주차가 각각 9.6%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외교부에서는 기존 해외 안전여행 어플리케이션을 개선해서 해외 안전여행 국민외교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여기에는 안전정보, 푸시 알림 및 위치정보 전송 등이 보강이 됐고요. 해외여행을 예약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사전에 공지할 경우 여행객 안전 및 정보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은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죠. 그리고 애플 앱스토어에서 내려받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라탐항공이 환불 규정을 변경했네요. 항공권의 환불 접수 시점별 환불 위약금을 명시하도록 하는 한국의 현행 규정에 준수하기 위해 라탐항공에서는 한국발 그리고 해외에서 출발하는 항공권의 환불 위약금의 예외적인 규정을 공지했습니다. 징수 대상은 한국에서 발권한 모든 항공권이고요. 인천 출발 항공권의 경우 발권일 기준입니다. 5월 28일분부터 적용이 되고요. 출발 91일 전에 환불 접수 시 환불 위약금 면제, 그리고 출발 31일에서 90일 이내 환불 접수 시 15% Q차지 포함입니다. 환불 위약금 징수, 출발 30일에서 1일 이내 환불 접수 시 29%, 이 역시 Q차지 포함해서 환불 위약금을 징수하는 것으로 개정됐습니다. 이번 개정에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남미의 국가 간 이동, 그리고 남미 국가 내 국내선 이동, 그리고 남미 지역 출발 항공권에도 적용되는 환불 위약금 개정입니다. 해당 항공권 역시 한국에서 발권됐다면요, 각 크렉스별로 예약 시스템 내 규정 공지됐던 규정과 관계없이 한국 출발 항공권 환불 위약금과 동일한 규정이 적용됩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출발이 아닌 해외 출발, 소토죠. 항공권의 경우 출발 시점에 관계없이 발권 후 환불이 불가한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라탐항공의 이번 규정 변경은요, 한국 여행사와 소비자의 편익을 배려하기 위한 이례적인 조치로 평가됩니다. 참고해야 할 점도 있네요. 한국에서 발권한 현지 출발 항공권 환불 진행의 경우 2019년 6월 20일 또는 그 이후 환불 신청된 항공권부터 적용 가능하고요. GDS 또는 BSP 링크를 통해 환불 접수 시 별도 코드를 반드시 입력해야 접수됩니다. 또한 한국이 아닌 타국에서의 발권 및 라탐항공 홈페이지 발권은 제외됩니다. 환불 규정 관련 더욱 자세한 사항은 라탐항공 웹사이트 또는 영업부로 문의하면 됩니다. 올해 하반기 가장 주목되는 시장이죠. 뉴질랜드 소식입니다. 이미 알려진 대로 뉴질랜드가 10월부터 전자여행 허가 제도가 시행됩니다. 날짜는 정확히 10월 1일부터입니다. 뉴질랜드는 10월 1일 입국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전자여행 허가 제도를 도입하는데요. 뉴질랜드 입국 전 어플리케이션이나 온라인을 통해서 신청하고 허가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발급 비용은요, 뉴질랜드 달러네요. 9달러, 그리고 국제선 여행세 역시 뉴질랜드 달러로 35달러를 함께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은 기본적으로 뉴질랜드 무비자 입국이지만 앞으로는 전자여행 허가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여행 허가 신청은 뉴질랜드 이민국 사이트에서 이달 말부터 가능합니다.
다음 여행사 소식입니다. 롯데JTB가 지난 18일 유럽 버스 투어, 이른바 유로파문도라고 하죠. 상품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유럽 버스 투어 유로파문도는 롯데JTB가 국내 여행사 중에 최초로 론칭하는 상품이죠. 프랑스와 스페인, 그리고 영국, 이탈리아 등 유럽의 대표 관광지와 소도시를 버스로 순환하는 육로 관광입니다. 상품 특징이 아주 눈에 띕니다. No tip no shopping 상품이고요. 1인 이상 무조건 출발 가능 확정이고요. 세계 각국의 여행객들과 함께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여행 상품과 차별화됐다고 합니다. 2020년 3월까지 모든 상품의 출발일과 요금은 확정된 상태라고 합니다. 유레일 패스의 영국 사용이 가능해졌죠. 그래서 여행 편의가 더욱 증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 5월 20일부터 영국 같은 경우 자동 출입국 심사 제도가 확대가 됐죠. 그래서 입국 시에 진행 절차가 대폭 간소화됐고요. 한국 여행객들의 오랜 사랑을 받아왔죠. 유럽 여행에 있어서 필수적인 유레일 패스죠. 영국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져서 여행 편의가 더욱 증대됐다는 소식입니다. 유레일 패스를 이용해서 영국을 여행할 경우 다양한 혜택이 주어진다고 하네요. 간단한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런던 내 마이닝거 호스텔 및 호텔, 그리고 제너레이터 호스텔, 그 다음에 시타딘 아파트 호텔 같은 경우 10% 할인, 그 다음에 옥스포드와 맨체스터를 비롯한 영국 내 18개 도시에서 빨간색 2층 버스 15% 할인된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런던에서 출발해서 유럽 대륙을 연결하는 고속열차죠. 유로스타는 유레일 패스 소지자 요금으로 스탠다드 클래식 클래스를 편도 기준 최저 30유로부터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할인 목록 같은 경우를 확인을 원하시면 유레일 패스, 유레일 레일 플래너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짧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행사 솔루션 전문 트래블러스 톡이 자사가 개발한 실시간 항공 검색 예약 시스템을 무료로 여행사에 제공한다고 합니다. 해당 시스템에는 카톡과 네이버 아이디 연동, 그리고 여행사별 추천 도시 설정, 여행사별 수수료 설정, 여행사 규정관리 기능, 항공관리자 인트라넷 제공, 블록 항공권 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가입 신청은 지금 자막 나가고 있죠. 아래 자막 링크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앵커가 쓰고 앵커가 말하는 앵커의 쓴소리 시간입니다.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가 시작된 7월입니다. 하반기 가장 기대되는 시장이자 주목받는 시장은 바로 대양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알려진 대로 12월에 제트스타에서 호주 골드코스트 취항이 예정돼 있죠. 그리고 에어 뉴질랜드는 오는 11월 23일부터 인천과 오클랜드 노선에 취항합니다. 다시 찾아온 대양주 시장 부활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주와 뉴질랜드를 필두로 하는 대양주 시장은 우리나라 outbound 시장의 급성장과 함께 해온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많이 갔죠. 그리고 여행 목적지로의 매력 또한 넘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성장에 여행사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내리막길로 향하는 데 있어서 여행사의 역할 역시 매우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한 여행 피해는 어림잡아 지난 2007년경부터 시작됩니다. 여행사들이 쇼핑을 옵션으로 끼워 팔면서 여행객들에게 각종 건강 보조식품이나 화장품 쇼핑, 이와 같은 것들을 필수 코스로 자리 잡게 된 것이 문제였죠. 오죽하면 한국 소비자원과 호주 관광청이 나서서 호주에서의 안전한 쇼핑을 위한 지침을 발표할 정도였으니까 말이죠. 따지고 보면 여행 중에 쇼핑이 문제될 것은 없어 보입니다. 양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한다는 것은 단순한 쇼핑을 넘어 어쩌면 쇼핑 매니아들에게는 또 다른 절실한 행복한 행위일 수 있습니다. 여행사 역시 장거리 상품을 워낙 저렴한 가격에 내놓다 보니 쇼핑을 통한 이른바 복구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매우 근시안적인 장사 전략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름다운 여행지를 한때 꺼려하는 여행지로 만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대양주, 이제는 개별 여행객 중심으로 안정적인 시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곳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또는 느끼고 싶어하는 여행자들이 허다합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겨울녘, 새로운 항공좌석이 추가 공급되면서 대양주 시장은 재도약을 위한 발걸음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동안 시간도 많이 흘렀습니다. 우리 국민의 여행 패턴 역시 많이 변했으며 이제는 대양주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감상하고 느낄 만한 여유도 생겼습니다. 이곳은 원래 좋은 것이었지만 우리의 준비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다시 찾아온 기회입니다. 이 기회 역시 여행사 하기 나름입니다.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보내기 상품 같은 멋진 아이디어 상품 출시가 기다려집니다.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